부부의 날이란 부부관계의 소중함을 일깨우고 화목한 가정을 일궈가자는 취지로 제정된 법정기념일입니다. 2003년 12월 18일 민간단체인 부부의 날 위원회가 제출한 부부의 날 국가기념일 제정을 위한 청원이 국회 본회의에서 결의되어 2007년 법정기념일로 제정되었는데요. 날짜는 해마다 5월 21일로 가정의 달인 5월에 둘이 하나가 된다는 뜻이기도 하죠. 5월 부부의 날을 맞이하여 부부의 사랑 고백을 영상 편지로 준비해봤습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여보, 우리 힘든 일도 많겠지만 함께 이겨내면서 존중하고 잘 살아요.
네, 좋아요.
대동이 아빠 30년 동안 엄청 힘들었지만 앞으로 좋은 날이 많을 거야. 앞으로 건강하고 잘 삽시다.
지금까지도 잘했는데 앞으로는 조금 더 잘할게. 응? 그러면 됐잖아요.
성희야 안녕. 육아로 많이 지친 거 알고 있어. 우리 조금만 더 힘내자. 성희야 사랑해. 우리 딸 소윤이 사랑해. 우리 가족 모두 사랑해.
이제 벌써 40년 동안 같이 살았지만 남자로서 설거지하고 서빙하는 모습 보면은 또 존경스럽기까지 한다. 여보, 항상 우리가 해왔던 만큼 열심히 살고 여유가 되면 또 많이 놀러도 다녔으면 좋겠어요. 여보 사랑해요.
아이들도 잘 키우게끔 바탕을 해줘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나랑 지금까지 사랑하고 열심히 살아줘서 사랑합니다.
여보, 그동안 우리 아이들 키우느라 고생 많이 했어요. 앞으로 행복하게 오래오래 살아요. 사랑해요.
아빠 사랑해.
오근아, 우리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자.
7살에 만나서 벌써 우리 25년 넘었다. 앞으로도 100살까지 오래오래 행복하자. 이거 시청 공보관실 직원 시킨 거야.
여보, 사랑하는 거 알지? 사랑해.
우리는 서로 아끼고 사랑하며 존중하는 행복한 부부가 되어. 여보 사랑해.
잘해주고 잘해주고.
결혼해서 고맙고 시어머니한테 잘해줘서 고맙고.
상근아 안녕. 우리 벌써 결혼한 지도 1년이 넘었어. 그동안 많이 서로 싸우기도 하고 서운한 것도 많았는데 그래도 너랑 매일 함께 할 수 있어서 행복해. 이제 우리 이쁜 애기도 생겼으니까 아꼬미랑 셋이 행복하게 잘 살자. 사랑해. <laughs>
선미야, 우리 8년 넘게 사귀고 부부된 지 2달이 되었네. 서로 앞으로도 아껴주고 배려하고 행복하게 살자. 사랑해.
이때까지 잘 살아줘서 고마워요.
사랑해요.
님이 아닌 남이 아닌 너, 나, 그리고 우리가
부부가 된다는 것은 서로 지지하고 보듬으며 혼자가 아닌 우리가 된다는 의미예요.
서로를 아끼고 사랑하며 존중하는 행복한 부부가 되시길 바랍니다.